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를 향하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그 말씀 하나를 온전히 붙잡으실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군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드온과 300용사 이야기입니다. 가장 성경에서 화려한 승리의 모습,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장입니다. 전투에 나선 인원은 고작 300명이었습니다. 반면에 대적은 몇 명이었습니까? 13만 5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450대 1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수의 군대로 대군인 미디안 군사를 진멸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전쟁의 승리의 요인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여러분, 화려한 군사력 때문입니까? 좋은 무기 때문입니까? 오늘 이 300명의 용사를 통하여 이들이 어떤 자세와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게 사용하셨는지를 살펴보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미디안 대군 13만 5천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싸울 백성들을 모집하였습니다. 그때 다 온 인원이 총합하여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약 4분의 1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만 합니까, 여러분? 해볼만 합니까? 예, 아마 해볼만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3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 떠는 자는 떠나 가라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본문에 언급된 여러분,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인간의 두려움이 아니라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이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이란 무엇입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내가 무엇인가에 확신이 없거나 불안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현상을 두려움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두려움으로 돌아간 사람, 군사가 몇 명이나 되었습니까? 2만 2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나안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여전히 여전히 신뢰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반적인 불신앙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너희의 마음 가운데서는 나를 향한 불신앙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의 내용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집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여 놀라운 은혜 가운데 태평성대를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어느 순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을 외면한 채 살아가다 보니까 적국에 어떻게 합니까? 위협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 나라의 포로가 되어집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 결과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사사를 보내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사사를 통하여 놀라운 전쟁의 승리를 맛보게 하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금 이야기합니다. 이 전쟁의 요인은 오직 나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 그러다가 얼마는 하나님을 온전히 부여잡지만 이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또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사건이 사사기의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두려워 불신앙으로 떠난 자가 22,000명이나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그 시대의 그 상황 가운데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팽배해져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여전히 여전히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을 부여잡고 그 소망 가운데 나아가고 있다라고 확신하십니까? 아니면 나에게 부족함이 있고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 있습니까? 속히 회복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군사로서 가져야 할 가장 첫 번째 자세는 바로 이러한 두려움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제거할 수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가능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굳건한 믿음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 이 믿음만이 우리를 굳건한 믿음 위에 세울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하여 아무리 숫자적으로 용사가 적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도와주신다라면 그 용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영적 전투에도 동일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영적 전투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라면 능히 이 싸움을 이겨 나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용사의 많고 적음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님보다 주변의 여건을, 숫자를, 상황을 더 바라보고 그것에 연연해 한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싸움의 승패는 믿음에 달렸습니다. 그렇기에 히브리서 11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5장 4절은 우리에게 조금 더 깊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분량만큼 일할 수 있습니다. 사랑선교교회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의 분량이 항상 가득 차 있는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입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그냥 인간적인 어떤 본성에 드러난 이런 긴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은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준비하는 자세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승리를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신실한 군사의 조건으로 깨어있고 준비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수많은 구약시대, 신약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깨어있고 준비된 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어있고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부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지금 불러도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우리 사랑선교교회 모든 성도님은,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깨어있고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언제든지 부르시면 예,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맡겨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우리가 말할 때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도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차적으로 두려워 떠는 자 22,000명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남은 1만 명을 데리고 물가로 가서 물을 먹이게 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이 1만 명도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테스트에서 물을 손으로 움켜 입으로 가져가서 마시는 자 300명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에 나가고자 하는 용사는 항상 주위를 경계하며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긴장된 깨어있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반면에 여러분, 개의 핥는 것처럼 마시는 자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는 긴장이 풀려서 부주의와 무절제한 태도로 갈증만, 이것만 채우려는 데에만 모든 뭐합니까? 관심, 생각을 쏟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을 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의 갈증, 명예의 갈증, 자리의 갈증에만 온 마음을 쏟고 있다라면, 그것에만 관심이 있으면 하나님의 일과 계획과 뜻은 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는 세상 염려로 말씀을 멀리하고 세상의 것들에 온 생각이 팔려 하나님의 일을 등한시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으로 깨어있지 않을 경우 여러분, 세상의 흐름에 묻혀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아무리 오래 교회를 다니고 직분이 있다 하더라도 깨어있지 않으면 세상의 흐름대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의 흐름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무엇이라 말할 수 있어야 합니까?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길을 원하신다. 이 방법을 원하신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놀랍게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런 확신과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여 선택받은 자는 소수였습니다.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은 많고 큰 교회는 많고 우리 교회도 성도님이 많은 것 같지만 실상은 주의 일들을 힘있게 이루어가는 사람은 극히 소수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늘 깨어 기도하며 준비된 자들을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이런 깨어있는 자, 준비된 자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자는 몇 명뿐입니까? 300명뿐입니다. 적군은 13만 5천 명이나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신실한 이 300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문제가 있을 때 시험 보기 전에 와서 엎드리는 것은 보통의 신앙인들이면 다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고 시험이 다 끝났는데도 엎드리는 사람, 이 사람이 진정 깨어있는 신앙인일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달라고 취업 전에, 시집 장가가기 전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좋은 직장 구하고 좋은 배우자 만나 결혼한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자가 깨어있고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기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문제만, 이 상황만, 이 여건만, 이 사업만, 이 직장만 붙게 해달라고, 어떻게든 이 병만 낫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것이 응답되고 해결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깨어있지 못하고 긴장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일이 이루어진 이후에 더 깨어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엎드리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 더 많은 역사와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군사는 늘 깨어 준비하는 자일 때 그것이 설령 소수일지라도, 그 사람이 설령 한 명일지라도 그 한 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참 많이 듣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귀가 따갑게 들었던 말씀이지요. 너무나 많이 듣고 보편화된 말씀이기에 항상 우리는 이것을 들음에 그냥 지나쳐 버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왜 계속적으로 순종해야 됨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순종이 그것만큼 어렵기 때문입니다. 잘 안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제 남은 군사는 300명이라는 극소수의 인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기드온 보십시오. 13만 5천 명에 300명 말이나 되는 겁니까? 이 전쟁이 승리하기를 원하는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따지거나 원망하는 모습은 한 군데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직 기드온이 명령한 그 명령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군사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지막 자세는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드디어 이 300명을 데리고 횃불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 횃불 작전은 비밀을 잘 유지해야 하고 기습 공격을 해야 하기에 지도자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잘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한두 명의 실패가 있어도 밤에 발각되기가 쉬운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300명의 용사는 다른 무기도 없었고 군사도 적었지만 순종함으로 기드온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도 정말로 그분의 명령에 순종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신앙이 좀 약해도, 오래 다니지 않아도, 직분이 별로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어림도 없는 일임에도, 어리석고 때로는 불합리하고 손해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승리의 요인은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승리의 요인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고 나의 신앙의 부족함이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누구만 보는 겁니까? 하나님만 보셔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내 생각과 고집과 습관을 내려놓으십시오. 나만의 방법과 길들을 내려놓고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사로잡혀 그분의 말씀 속에서 순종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누구의 고백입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신 이유가 겸손하게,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가시가 떠나기를 원해서 죽기를 각오하고 무려 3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내 은혜가 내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가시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가시라고 생각하는데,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게 은혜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진짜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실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가시가 은혜입니까? 그러한 가시로 말미암아 내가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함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만 붙들게 하는 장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하게 순종하려는 자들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혹 바울과 같은 가시가 있습니까? 그러한 모든 문제 앞에 겸손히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순종하십시오. 반드시 이러한 문제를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기드온과 300 용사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오. 늘 깨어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십시오. 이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의 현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두려움 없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싸움의 승패는 믿음에 달렸음을 깨달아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있고 준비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문제가 해결되고 시험이 끝났어도 더욱더 엎드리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